커미조아 초음파 유량계 시스템은 유량 센서, 유량 제어기, 유지보수 프로그램으로 구성되며 반도체 제조 공정 및 관련 산업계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약액의 유량 계측 및 제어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유량 제어기는 전반 시간 차법 유량 계측과 공압 밸브 제어 또는 전동식 FCV와 연동되어 정밀한 유량 제어를 지원합니다. 유량 센서는 한 쌍의 초음파 센서를 이용한 비접촉식 유량계 센서입니다. 커미조아의 유지보수 프로그램은 시스템 모니터링 유량 계측 관련한 파라미터 및 제어 파라미터 설정이 가능하며 유량 보정 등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초음파 유량 제어기는 초음파 송수신 신호 발생 및 신호 처리 전용 ASIC를 적용하였습니다. 1차, 2차 신호 전달 시간 및 전달 시간 차 계측을 통한 유속, 유량 계산을 진행하며 고속 AD 샘플링을 통해 외란의 강인한 유량 계측 알고리즘을 적용하였습니다. 약액 온도 추정을 통한 자동 유량 계측 파라미터 조정이 가능하며 사용자가 요구하는 유량이 토출되도록 공압 또는 전기 액추에이터 구동 제어가 가능합니다. 국내 최초 ETG 5003 표준 이더캣 통신을 구현했으며 RS485 통신을 지원합니다. 초음파 유량계 센서는 송수신 소자의 초음파 전달력을 최적화한 설계로 계측 정밀도를 확보하였습니다. 최적 배관체 형상 설계로 계측 안정성을 향상시켰으며 최적 임피던스 매칭을 통한 수신 신호 감도가 증가되었습니다. U형, Z형 등 사용자의 설계 자유도를 고려한 설계가 되어 있고 융착 비드 최소화 설계를 통한 유체 흐름을 안정화하였습니다. 케이블 탈착식 구조를 통해 유지 보수가 용이하며 내열성 couplant를 통해 장시간 성능을 보장합니다. 이외 모든 wetted part에 PFA 적용을 통한 내화학성, 내열성을 확보하였고 신속한 진동 감쇄를 위한 backing layer를 적용하였습니다. 커미조아 유량 제어 시스템은 유체의 유속에 비례하여 upstream과 downstream 간 초음파 전달 시간차가 발생하는 원리를 이용하여 이를 계측해 최적 유량을 계산하는 전반 시간차법을 적용합니다.
다음은 커미조아의 유량계 제어 시스템 운영 프로그램 구동 영상입니다. 유량계가 연결되어 있는 COM port를 찾고 baud rate 속도를 57600 고정 속도로 설정 후 통신을 확인합니다. SV는 세팅값, PV는 현재 유량값, MV는 현재 유량값을 아날로그 값으로 출력 변환한 값입니다. 컨트롤러 탭을 클릭하여 유량계의 각 채널마다 파라미터를 설정 가능합니다. 유저가 유용하게 사용할 기본 기능으로 현재 유량값에 대한 아날로그 변환값의 출력 범위와 유량, 범위 설정 기능을 제공합니다. 아날로그 min max 값으로 원하는 범위를 설정합니다. 실제 유량값인 flow rate도 원하는 범위로 변경합니다. 이렇게 범위 세팅을 한 후에 당사 프로그램으로 FCV의 목표 유량값을 설정하면 왼쪽 화면에 PV 값을 확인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커미조아의 유량계 제어 시스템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